당신의 마음이 조종당하고 있다. 뇌파 기술로 펼쳐지는 숨겨진 심리전의 공포. 당신의 마음이 조종당하고 있다. 1. 뇌파 기술의 발전과 사회적 위험. 최근 몇 년 동안 인공지능 뇌파 기술 및 다양한 생체 인식 기술이 급격히 발전하였습니다. 이러한 기술들은 군사 및 의료 분야를 넘어 사회 전반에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우리의 정신과 감정을 조종할 수 있는 잠재적 위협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과연 우리는 자유로운 선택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아니면 무의식적으로 누군가의 조종을 받고 있는 것일까요? 이 심리전의 현실, 조직 스토킹과 그 문제. 조직 스토킹이란 개인이나 집단을 대상으로 지속적으로 괴롭힘을 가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여기서 가해자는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심지어 거리의 어린이들까지 포함될 수 있습니다. 이들은 피해자를 향해 상스러운 욕설이나 죽어라는 말을 속삭이며 불쾌한 감정을 유발합니다. 이러한 행동은 단순한 개인적인 괴롭힘이 아닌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어두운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3. 기술과 실험, 우리의 감정을 조종하는 위험. 일부 이웃들은 특수한 장비를 사용하여 생활소음에 불쾌한 말을 섞어 보내며 피해자를 지속적으로 괴롭힙니다. 이러한 행동은 우리 사회 어딘가에서 조종되고 있는 피해자의 심리적 신체적 부담을 가중시킬 뿐만 아니라 그 원인을 알지 못하게 합니다. 피해자는 자신의 감정과 생각이 조정되고 있다는 사실을 인지하지 못하며 이러한 기술의 피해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4. 심각한 심리적 영향을 미치는 뇌파 생체 실험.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격의 표적이 되는 피해자는 극심한 불안감과 우울감을 경험하게 됩니다. 정서적 회복력이 저하되고 더 이상 일상의 즐거움을 느끼지 못하게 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이러한 기술이 개인의 삶을 망가뜨릴 수 있다는 점은 결코 간과할 수 없으며 우리는 이에 대한 인식을 높여야 합니다. 5. 가해자 또한 피해자일 수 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